이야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세요.
조선시대 한양 근교의 작은 마을, 봄 기운이 완연한 어느 날이었지요. 이곳에 스물다섯 살의 젊은 선비 이학규가 살고 있었는데 그는 무과 시험을 준비하며 밤낮으로 공부와 무술 연마에 매진하고 있었지만 아직 뜻을 이루지 못한 처지였지요. 이학규는 용모가 준수하고 재주가 뛰어났으나 가난한 집안 형편 때문에 혼인을 하지 못하고 홀로 지내고 있었는데 그의 외로운 처지를 안타깝게 여긴 이웃들은 종종 그에게 혼인을 권했지만 이학규는 늘
제가 아직 과거에 급제하지 못했는데 어찌 아내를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라며 혼사를 미루고 있었지요. 어느 날 밤 이학규는 책을 읽다 문득 밖으로 나가 산책을 하고 싶은 충동을 느꼈지요. 달빛이 밝은 밤, 그는 책을 덮고 마당으로 나와 귀뚜라미 소리를 들으며 담장을 따라 걸었지요. 그때 저 멀리서 희미한 불빛과 함께 누군가의 한숨 소리가 들렸지요. 호기심에 이끌려 가까이 다가가서 담장 너머로 살펴본 이학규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지요. 인근에 사는 젊은 과부 김씨가 촛불 아래에서 무언가를 바느질을 하고 있었는데
저 시간에 무엇을 그리 급하게 바느질하는 것일까?
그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담장 가까이 다가가려다 그만 발을 헛디뎌 돌부리에 걸려 담장 너머로 넘어지고 말았지요.
아이고.
하는 비명과 함께 이학규는 김씨의 마당에 고꾸라졌지요. 놀란 김씨는 얼른 촛불을 껐고 이학규는 어둠 속에서 김씨의 발소리를 들었지요.
누, 누구십니까?
김씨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지요. 이학규는 당황한 나머지 말을 더듬으며
저 저는 이웃에 사는 이학규라고 합니다. 산책을 하다 실수로 넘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김씨는 잠시 침묵했다가 말했지요.
아, 이 선비님이시군요. 괜찮으십니까? 다치신 곳은 없으신지요?
이학규는 겨우 일어나 옷을 털며 대답했지요.
네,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늦은 시간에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김씨는 잠시 머뭇거리다 대답했지요.
아, 그게 그저 내일을 수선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이학규는 의아했지요.
한밤중에 옷을 수선한다니 분명 무언가 사연이 있을 것 같아.
묻고 싶었지만 때와 장소가 적절치 않다고 판단하고 물러났지요.
그렇군요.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이학규는 어색한 인사를 남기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왔지요. 하지만 그의 머릿속에는 온통 김씨의 모습과 한밤중에 이상한 바느질 광경이 맴돌았습니다. 다음 날 이학규는 우연히 마을 사람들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지요.
여보게 들었나? 저 과부 김씨가 밤마다 이상한 짓을 한다더군.
아니, 그게 무슨 소리요?
밤마다 불을 켜놓고 무언가를 하는데 어떤 이는 귀신을 부른다고도 하고 또 어떤 이는 몰래 남자를 만난다고도 하더군.
이학규는 깜짝 놀랐지요.
아니, 어젯밤에 본 그 광경이 이런 소문의 근원이었단 말인가?
그는 김 씨의 비밀이 궁금해졌고 동시에 그녀를 돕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날 밤 이학규는 용기를 내어 다시 김 씨의 집을 찾아가 조심스레 김 씨를 불렀고 김 씨는 놀란 듯 문을 열었지요.
선비님, 이 늦은 시간에 무슨 일이십니까?
이학규는 잠시 망설이다 말했지요.
실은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어 걱정이 되어 왔습니다.
김 씨는 한숨을 쉬며 이학규를 안으로 들였지요.
들어오세요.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제가 밤마다 내일을 수선하는 것은 먼저 간 남편이 그리워서입니다. 아직도 그분의 내의에는 그분의 체취가 남아있는 듯 밤만 되면 먼저 간 그분이 너무 그리워서 그만.
그날 밤 이학규는 김 씨의 비밀을 듣게 되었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깊어졌지요. 그렇게 두 사람은 어느새 마음이 통하였고 마을 사람들 몰래 밤마다 은밀한 만남이 계속되었지요. 한편 마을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는데 밤마다 김 씨의 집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에 대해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지요. 어떤 이는 귀신 소리라 하고 또 어떤 이는 도깨비가 장난친다고 했지요. 이 소문을 들은 마을의 훈장 박 선생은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어느 날 밤 김 씨의 집 근처를 배회하다가 담장 너머로 들려오는 대화 소리를 듣게 되었답니다.
아이고, 선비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비님, 그건 너무 아파요.
걱정 마세요. 제가 책에서 본 대로 하면 됩니다.
박 선생은 깜짝 놀라 귀를 의심했지요. 이런, 저 젊은 과부와 선비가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 것인가? 그는 더 자세히 들으려 귀를 기울였지요.
아이고, 선비님, 그렇게 세게 하시면 안 돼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소.
그래요, 그렇게. 아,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박 선생은 얼굴이 붉어져 황급히 그 자리를 피했지요. 그런데 그가 들은 것은 사실 이학규가 김 씨에게 침술을 놓는 장면이었는데 이학규는 의서를 공부하다가 배운 침술로 김 씨의 무릎 통증을 치료해주고 있었던 것이었지요. 하지만 박 선생은 그 상황을 오해한 채 마을로 돌아갔고 이 이야기는 삽시간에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지요. 사람들은 젊은 과부와 선비의 미래에 대해 떠들썩하게 이야기했고 그 소문은 점점 과장되어 갔지요. 이학규와 김 씨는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른 채 그들의 관계는 점점 더 깊어져 갔고 서로에 대한 감정도 더욱 깊어졌지요. 남들 몰래 하는 비밀 같은 사랑은 두 사람을 금세 무전인처럼 만들어 버렸지요. 어느 달 밝은 밤, 이학규는 김 씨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지요.
김씨, 당신을 사랑하오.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고 싶소.
과부 김 씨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지요.
저도 선비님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관계가 세상에 알려지면 어떻게 될지 두렵습니다.
이학규는 김씨의 손을 잡고 말했지요.
걱정 마시오. 우리의 사랑은 내가 꼭 지킬 거요. 언젠가는 모든 사람이 이해해 줄 거요.
이학규의 고백과 그의 남자다움에 젊은 과부 김씨의 육체는 마치 불에 데인 듯 얼굴부터 아래 깊숙한 곳까지 벌겋게 물이 들었고 어느새 그곳에 물이 넘쳐났지요. 그날 밤 두 사람은 작은 불빛 아래서 서로의 몸과 마음을 확인하였고 두 사람은 온몸에 진액이 빠져나간 듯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잠들어 있었지요. 그렇게 서로를 깊이, 아주 깊이 알아가며 긴 시간을 보냈고 그 시간 동안 세상의 모든 걱정은 잊은 채 오직 서로만을 생각했지요. 이학규와 과부 김씨의 은밀한 만남이 계속되는 동안 마을은 온갖 소문으로 들썩였지요. 특히 마을의 팔자 좋은 한량 김덕봉이 이 소문을 듣고 흥미진진해했지요.
이보게 들었나? 그 선비 이학규와 과부 김씨가 밤마다 운우지정을 나눈다더군.
아니, 그게 무슨 소리여? 증거라도 있소?
김덕봉은 껄껄 웃으며 대답했지요.
증거? 내 이 눈으로 직접 봤다네. 저번 밤에 김씨 집 담장 너머로 두 사람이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서로 붙어 엉겨있더군. 그것도 달빛 아래에서 말일세.
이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 마을 전체가 떠들썩해졌지요. 어떤 이는 아이고 세상 말세야. 과부가 젊은 선비와 눈이 맞다니 라며 혀를 찼고 또 어떤 이는 그래 사람 사는 세상에 그럴 수도 있지 라며 너그럽게 대하기도 했지요. 한편 이학규와 김씨는 이런 소문이 돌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사랑의 맛을 잊을 수 없어 매일 은밀한 만남을 이어갔지요. 어느 달 밝은 밤 두 사람은 김씨의 뒤뜰에서 만났습니다.
오늘 밤은 유난히 달빛이 아름답소.
네, 선비님. 하지만 선비님의 얼굴이 더 밝게 빛나는 것 같아요.
그때 김씨가 갑자기 말했지요.
아, 선비님. 제가 어젯밤 꿈에서 본 것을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러시오. 무슨 꿈이었소?
과부 김씨는 살짝 얼굴을 붉히며 말했지요.
꿈에서 선비님과 제가 함께 나비가 되어 꽃밭을 날아다녔어요. 그리고 꽃 위에서 사랑을 나누고 있었어요.
그때 담장 너머에서 우당탕 하는 소리와 함께 누군가가 넘어지는 소리가 들렸지요. 놀란 두 사람이 소리가 난 쪽을 바라보니 마을의 술꾼 박달봉이 담장 아래 쓰러져 있었지요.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오? 박서방, 왜 이러고 계시오?
이학규가 놀라 물었지요. 박달봉은 술에 취해 말을 더듬으며
아, 이거 미안하오. 내가 술에 취해 길을 잘못 들었나 보오. 그런데 두 분 이 밤에 여기서 뭘 하고 계시오?
이학규와 과부 김씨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지요. 이학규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아, 그게. 저는 김씨의 병을 고치러 왔습니다. 침술을 배워서 말이죠.
박달봉은 희죽 웃으며 말했지요.
아, 그렇소. 그 침이라는 것이 제법 굵은가 보오? 그럼 나도 내일 밤에 김씨 병을 고치러 와도 되겠소?
그날 밤 이후로 이학규와 김씨는 그들의 은밀한 만남이 들통날 위기에 처해 더 이상 만남을 이어갈 수 없었지요. 이틀 후 이학규와 과부 김씨의 관계가 마을에 알려지면서 온 마을이 발칵 뒤집혔지요. 특히 마을의 고지식한 양반 최학도는 이 일을 가만히 넘길 수 없다며 나섰지요.
이 무슨 풍화정란의 세상이란 말인가? 과부와 선비가 밤마다 운우지정을 나누다니. 이는 곧 우리 마을의 수치요.
최학도는 마을 사람들을 모아 대책회의를 열었지요. 그때 술꾼 박달봉이 말했지요.
그래도 사람 사는 세상 아니오? 젊은 과부가 평생 혼자 살라는 법이 어디 있소?
그러자 팔자 좋은 한량 김덕봉이 끼어들었지요.
허, 그렇다면 내가 김씨와 혼인하면 되겠구먼. 내가 이학규보다 낫지 않소.
이에 마을의 훈장 박 선생이 한마디 했지요.
자네들, 남의 사생활을 가지고 그리 떠들어대는 것이 옳은가? 우리가 그들의 마음을 어찌 안단 말인가?
한편 이학규와 과부 김씨는 마을의 소문으로 인해 만나기가 더욱 어려워졌는데 어느 날 밤 그들은 마을 뒷산의 옛 절터에서 만났지요.
우리의 사랑이 이렇게 시험받게 될 줄은 몰랐소.
이학규가 한숨을 쉬며 말했지요.
선비님, 저는 선비님과의 사랑을 후회하지 않아요. 비록 세상이 우리를 비난하더라도 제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두 사람은 서로 깊은 포옹을 나누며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달빛 아래에서 그들의 그림자는 하나로 겹쳐졌지요. 그렇게 두 사람이 절정에 향할 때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주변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지요.
여기 있다. 저기 두 사람이 보인다.
놀란 이학규와 김씨가 주변을 살펴보니 마을 사람들이 횃불을 들고 그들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지요. 최학도가 앞장서서 외쳤습니다.
저것 보시오. 과연 소문이 사실이었소. 이 모렴치한 것들 어서 잡아라.
이학규는 김씨의 손을 잡고 어둠 속을 뚫고 필사적으로 도망쳤지요. 그들은 숨을 헐떡이며 산속 깊은 곳으로 들어갔고 결국 작은 동굴을 발견해 그 안으로 숨어들었지요. 그때 이학규와 김씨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음을 터뜨리며 이 상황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깨달았지요.
우리가 지금 도둑이라도 된 것 같소.
그러게 말이에요.
그리고 그 순간 그들은 세상의 시선 따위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기로 했지요. 그들은 그 작은 동굴에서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새로운 경험을 하며 밤을 보냈지요. 과부 김씨는 이번엔 김학규에 의해서 노를 젓는가 하면 어느새 허리가 부러질라 뒤로 휘어져 버리곤 했지요. 다음 날 아침 이학규와 김씨는 두 손을 꼭 잡고 마을로 걸어갔지요.
마을 사람들이 놀란 표정으로 그들을 바라볼 때 이학규가 큰 소리로 말했지요.
여러분, 저희는 서로 사랑합니다. 비록 세상의 관습에 어긋날지 모르지만 우리의 마음은 진실합니다. 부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학규의 당당한 고백 이후 마을은 한동안 술렁였지요. 그때 마을의 고지식한 양반 최학도는 여전히 분개하며 말했지요.
이런 패륜적인 일을 그냥 넘길 수 없소. 우리가 그들을 마을에서 내쫓아야 하오.
그러나 이번에는 마을 사람들의 반응이 달랐는데 술꾼 박달봉이 나서며
아니, 최양반, 그들이 무슨 큰 죄를 지었다고 그러시오? 사랑이 죄라면 우리 모두가 죄인 아니오? 게다가 이 선비가 밤마다 김씨에게 침을 놓아준다던데 그 정성이 대단하다고들 하더군요.
이 말에 사람들이 키득거리며 웃었지요. 그러자 마을의 한량 김덕봉도 거들었지요.
그렇소이다. 내 눈에는 오히려 그들의 사랑이 아름답게 보이오. 나도 젊었을 때는 침을 많이 놔봤다오.
심지어 마을의 훈장 박 선생까지 나섰지요.
노자께서 말씀하시길 인위적인 법도로 사람의 본성을 억누르지 말라 하셨소. 이학규 선비의 침술이 대단해서 과부 김씨의 병이 모두 나았다 하지 않소?
최학도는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보며
여러분, 정신 차리시오. 이러다 우리 마을의 기강이 무너질 것이오.
그때 마을의 할머니 한 분이 나지막이 말씀했지요.
젊은이들의 사랑을 축복해 주는 것이 우리 어른들의 도리가 아니겠나? 나도 젊었을 때 그런 침 좀 맞아볼 걸.
이 말에 마을 사람들은 폭소를 터뜨렸고 결국 최학도마저 입을 다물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이 그들의 집을 찾아왔지요.
이 선비, 김씨, 우리가 결정을 내렸소.
훈장 박 선생이 말했지요.
우리는 두 분의 사랑을 인정하기로 했소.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소. 그리고 이학규 선비는 마을의 농사일을 도와주며 김씨는 마을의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맡아주시기 바라오. 아, 그리고 이학규 선비, 그 유명한 침술을 우리 마을 남자들에게도 알려주시오.
이 말에 두 사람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고 그로부터 몇 달 후 이학규와 김씨의 혼례식이 열렸고 마을 사람들은 이 새로운 부부를 진심으로 축복해 주었지요. 혼례식 날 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앞으로의 삶에 대한 기대로 가슴이 부풀었지요. 이웃들은 오늘 밤엔 이학규가 어떤 침을 놓을까 하며 농을 던졌고 신랑 신부는 얼굴을 붉히며 웃었지요. 그렇게 세월이 흘러 이학규는 농사일을 도우며 틈틈이 주민들에게 침술을 알려주었고 과부 김씨는 아이들을 가르치며 마을의 어머니 역할을 했지요. 이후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사랑의 침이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었고 오래오래 사랑하며 살았답니다. 야담티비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